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느낌의 액세서리 트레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그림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든 작품이에요. 조개 안에서 보글보글 거품을 타고 올라온 물고기가 왠지 신비로운 느낌이죠. 장식용으로 활용해도 될 만큼 예쁘지만 액세서리 트레이로서의 기능도 충실한데요. 조개 안에는 소품을 보관하고 물고기 부분에는 팔찌나 목걸이를 걸어둘 수 있어요. 그럼 영상 보면서 같이 만들어봐요. 오늘은 예쁜 조개 모양의 트레이를 만들 수 있는 몰드를 가져왔어요. 조개 모양이 엄청 디테일하고 이쁘고 크기도 딱 적당해요. 자연경화 레진인 크리스탈 레진을 사용할게요. 주제와 경화제를 1:1 부피 비율로 섞고 조색제 없이 글리터만 넣어줄게요. 몰드 사이의 틈이 좁은 편이더라고요. 몰드를 벌려서 레진을 부어주면 좋아요. 레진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손으로 몰드를 조물조물 만져서 기포를 빼주거나 꼬지로 긁어서 레진이 잘 들어가도록 해주면 돼요. 입구가 작아서 탈형이 조금 어려운 몰드예요. 손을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뒷면에 이 모서리는 날카로우니까 사포나 파일로 갈아서 꼭 정리해주세요. 물고기 모양의 프레임을 작업 테이프에 붙여서 준비해줄게요. 고점도 UV 레진에 조색제와 글리터를 넣어줄게요. 먼저 꼬리와 지느러미 끝쪽에 조색하지 않은 레진을 채워주세요. 글리터도 살짝 추가해주면 좋아요. 나머지 부분에 흰색으로 조색했던 레진을 채워주고 흰색 부분에서 투명한 부분으로 선을 쭉쭉 그어서 지느러미를 표현해줄게요. 모양이 잘 나왔으면 램프에 3분 큐어링해서 레진을 굳혀줄게요.
테이프에 맞닿아서 울퉁불퉁한 면은 레진으로 한번 코팅해주면 말끔해져요. 물고기의 꼬리 끝부분에 레진으로 다양한 크기의 비즈를 붙여서 거품을 표현해줄게요. 램프를 아예 켜놓고 작품을 갖다 대면 좀 더 편하게 작업할 수 있더라고요. 프레임 부분에도 비즈들을 몇 개 붙여줄게요. 코팅제나 레진을 전체적으로 발라서 비즈들을 좀 더 튼튼하게 고정시켜줄게요. 니퍼로 위쪽에 고리를 잘라주면 물고기 파츠는 완성이에요. UV 레진으로 조개 트레이의 중앙에 물고기 파츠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크리스탈 레진을 다시 섞어서 푸른색으로 조색해주세요. 섞은 레진은 트레이 안쪽 공간에 조금 채워줄게요. 아까 사용했던 비즈들도 바닥에 몇 개 떨어뜨려주고 경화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레진이 굳은 위로도 비즈를 몇 개만 더 붙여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입체 트레이가 완성됐어요. 아래쪽에는 액세서리나 자잘한 소품들을 보관할 수 있고 물고기 부분에는 목걸이, 팔찌, 머리끈 같은 걸 걸어둘 수 있어요. 물론 그냥 장식용으로 둬도 너무 예쁠 거예요. 오늘은 특별한 액세서리 트레이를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